원조 고교얄개 하이틴 스타. 고교 얄개로 가장 잘 나가는 하이틴 스타.
야. 그렇죠.
그렇죠.
사실 뭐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승현 선생님 같은 경우 고교얄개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예. 그럼 그럼요.
그러니까요.
네, 네.
또 누리꾼들 사이에서는요, 이 고교얄개라는 작품을 두고 나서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네.
우리 아버지들의 시대를 구십 분 동안 훔쳐보고 왔다.
네. 어.
어.
그 정도로 모든 게 세세하게 정말 많이 닮아있다.
어.
이렇게도 보여지고요.
그 왜 저 요즘에 전시 같은 거 하잖아요.
어.
엄마 나 어렸을 적에 뭐 이래가지고 거기 보면 빼놓을 수 없는 게 검은색 교복.
네. 네, 맞아요.
예?
네.
그 다음에 그때 잘 어울리셨어요.
예. <laughs>
교련복.
교련복.
교련복, 예.
교련복 있어요. 그
오.
교련복, 예.
다음에 이렇게 사각 도시락.
네, 그죠.
예?
그렇죠.
그리고 왜 저 동네 한 바퀴 돌면서 우유, 병 우유 이렇게 톡 해서 <laughs> 빼먹고 그런 장면 많았거든요.
그렇죠. 예, 우유. 제가 또 영화에서도 우유 배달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아, 근데
친구 도와주려고.
예, 그런 것들.
네.
네.
그 다음에 그 가방, 모자,
<laughs> 네. 그죠, 그죠.
모자.
예, 이런 것들이 참 기억이 나죠.
생각하면 막 추억이 새록새록 이제 막
아유, 그럼요.
아, 이 선생님은 뭐
돋아나시는 거죠?
예.
다 겪어보셨으니까 아시고.
저도 교, 교복 입었으니까.
그래, 교복을 입었으니까.
네, 네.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또 알아보니까요, 이 영화 고교얄개가요, 천구백오십 년대 인기 있었던 청소년 잡지 학원에 연재됐던 얄개전의 원작으로 이제 만들어진 작품이고.
예. 예, 맞습니다. 학원이라는 그 잡지에
네.
음,
연재 만화로 실렸었어요.
음, 음.
어.
네.
그게 그 얄개전이라고 해가지고
음.
음.
백만 부가 나갔습니다. 백만 부.
아, 저거군요.
어.
네.
네.
어. 근데 이게
저건 이제 고교얄개 이제 포스터였고요.
포스터고.
포스터
예, 예.
네.
영화로 만들어진 건데 영화화되고 난 다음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고요.
예.
오.
그때 당시에는 참 대단했죠.
네.
음.
어, 개봉 날부터 영화 전회가 다 매진이 됐고,
네.
야.
제가 개봉 날 극장을 딱 갔는데 을지로였어요, 그때.
네.
네네.
예.
지금같이 이렇게 영화관이 많지 않은
네.
네.
시대고 개봉관 딱 하나인데, 하여튼 아침 여-, 열 시서부터 저녁 일곱 시, 여덟 시까지 그냥 학생들 전부 다.
예. 예.
야.
네.
그때가 겨울에 개봉을 했거든요.
네, 네.
그냥 학생들로 그냥 검정 교복 입고 여학생, 남학생이 두 줄, 석줄로 그냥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인산인해를 이뤘어요.
<laughs>
어.
막, 막 극장 유리창도 막 깨져나가고,
아.
아.
또 극장에 또 그때 당시 보일러가 터져가지고 한동안 상영도 또 연기돼 버리고 막
네.
네.
그랬었죠.
어.
요즘엔 잘 모르시겠지만 그때는 단일 극장 개봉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단일 극장.
개봉관
그래서 그때
어,
하나죠.
무슨 저
하나예요?
네네.
<gasps>
국도극장, 단성사, 뭐 대한극장 이런 데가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예, 거기서 이제 개봉을 한다 그러면 새벽부터 줄을 서서 극장 한 바퀴 돌았다, 두 바퀴 돌았다.
명보, 어. 그렇죠.
근데
<laughs>
맞아요.
배우들하고 감독들은 그 건너편 다방에 모여서
네.
네.
그 광경을 이렇게 <laughs>
<laughs>
그렇죠.
지켜보면서.
소-, 과-, 관객이 얼마나 들어오나
네.
그렇죠.
예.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봐요.
예.
이제 뭐 일 회, 이 회, 삼 회까지 기다려보다가
예. 예.
네.
사람이 없다.
네.
예.
그럼 벌써 감독님이나 제작자 얼굴이 인상이
어.
그렇죠.
틀려집니다.
어.
예.
그런 게 참 안타까워요.
그리고
네.
열심히 힘들어서 만들어 놨는데
<laughs>
맞아, 맞아.
하,
네네.
그쵸, 그쵸.
이래부터 그냥 소문이 나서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쫙 서야 되는데
네.
에휴.
예.
네.
오후, 오후가 돼도 사람이 안 들어오고
아이고.
네.
겨우 한 명, 두 명 들어오면 저도 개봉날
그럼 김 빠지지.
네.
좀 그런 마음이
예.
네.
생겼었어요. 두려운 마음.
그 고교얄개가 이십오만 명을 넘었잖아요.
네.
아이고, 당시 이십오만이면
와.
예,
네.
엄청난데.
그죠?
이십육만 뭐
예.
야.
삼천 명인가 하여튼
네.
예.
삼십, 삼십만에 가까운 관객 동원에 그때 당시로는 정말 그 지금으로 얘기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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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왜,
아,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천만이에요.
이게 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냐면 당시에 어떤 흥행의 기준이 오만 명이었다고 해요.
네. 음.
삼만만 돼도 데이트라고 봤습니다.
잘, 네, 데이트 오만이면
예.
그렇죠. 아, 대박이죠.
완전 지-, 대박이란 표현인데
그럼요, 그럼요.
네.
그거의 다섯 배를 넘어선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야.
아이고, 저 때 저 모습은 정말 똘망똘망 하잖아요.
어마한 거예요.
<laughs>
예.
개구지고.
<laughs>
예?
어, 저 눈빛 보세요.
그 저도 이렇게 지금 저, 저 영화를 봐도 내가 어떻게 저렇게 했는지
네.
아.
네.
제가 봐도 참 시, 신, 신기해요.
예.
<laughs>
그리고 이게 한국 영화사에 따르면 천구백칠십육 년에 제작된 영화가 백삼십사 편이었고, 그리고 하이틴 영화가 이제 스물다섯 편이었는데 그 중에서 열 편 정도만 성공을 하는 건데 그 중에서도 가장 대박이 난 거잖아요.
네. 예.
그죠?
예.